안녕하세요. 저는 3ROOT 서주원입니다. 이번에는 페트병을 무한도전이란 주제를 갖고 해볼 겁니다. 일단은 폐기물의 정의를 보면 폐기물이란 쓰레기, 연소재, 오니, 폐유 등으로 생활활동에 필요하지 않은 것입니다. 그 다음에 폐기물을 줄이기 위해서는 줄이기 reduce, 재사용 reuse, 재활용 recycle, 새사용 upcycle, 거절 refuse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폐기물을 분류를 보겠습니다. 생활계에서는 배출 폐기물과 일반 폐기물로 나뉩니다. 그 다음에 사업장에서는 일반 폐기물, 건설 폐기물, 지정 폐기물로 나뉩니다. 그 다음에 홀로그램 프로젝터를 보겠습니다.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진 폐기물을 재활용하여 이런 식으로 피라미드 모양을 만든다면 2D에서 3D로 변합니다. 그러면 제가 재사용하여 만든 발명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름은 지표의 변화를 한눈에라는 이름을 가지는 연필꽂이 겸 거울입니다. 일단은 먼저 준비물 중 기 있는 페트병을 반으로 자릅니다. 그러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이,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나옵니다. 그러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반으로 나누면 이 모양이 나옵니다. 그러면 종이, 판 또는 색지로 물을 표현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옆에 이것을 고정해줄 것을 만든 다음 바다를 만듭니다. 그 다음에 이 바다에는 바닷가 지형을 만듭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바닷가 지형을 설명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상류, 하류, 중류를 설명합니다. 그 다음에 아까 자르고 남은 이 부분을 뒷부분에다가 붙입니다. 이 부분이 연필꽂이가 될 건데 더 쉽게 붙이는 방법, 고정하는 방법은 먼저 여기 나무 막대를 끼웁니다. 그 다음에 거기에 걸쳐놓고 위에 테이프를 붙입니다.
그러면 이제 여기 원하는 곳에 거울을 붙이면 완성입니다. 제 발표는 여기서 끝입니다. 이상입니다.